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저희 동네에 사시는 김미경님의 이야기인데요. 육십오 세이신 이분이 단 한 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신 거예요. 처음 뵈었을 때는 피부가 정말 칙칙하고 깊은 주름 때문에 많이 지쳐 보이셨거든요. 특히 눈가와 입가 주름이 너무 깊어서 실제 나이보다 열 살은 더 들어 보이셨어요. 그런데 제가 알려드린 아주 간단한 방법 하나로 정말 마법 같은 변화가 일어났어요. 한 달 후 미경님을 다시 봤을 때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얼굴에 생기가 돌고 주름도 많이 옅어지셨더라고요. 피부 톤도 한 톤 밝아져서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어요. 주변 분들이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셨어요? 하며 비결을 묻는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아침에 거울을 보는데 어, 이게 내 얼굴이야? 하고 놀라신 적 말이에요. 언제부터인가 사진 찍는 것도 피하게 되고 예전처럼 자신감 있게 웃기가 어려워지고 저도 나이가 들면서 이런 마음을 정말 잘 알겠더라고요. 거울 보는 게 두려운 시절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오늘 여러분께 정말 희소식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피부가 젊어지는 것은 절대 운이나 타고난 것만으로 결정되지 않아요. 비싸고 부담스러운 시술이 아니어도 수십만 원짜리 화장품이 아니어도 충분히 가능해요. 바로 우리 집 냉장고에 있는 평범한 재료들로 말이에요. 단돈 삼천 원이면 충분해요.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수많은 분들의 피부 변화를 지켜봤어요. 그 과정에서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피부가 예뻐지는 것은 매일매일 피부에게 무엇을 해주느냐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어떤 성분을 공급해주고 얼마나 정성스럽게 관리해 주느냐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예요. 기억나는 분이 또 한 분 계세요. 육십구 세 박순자 어르신이신데 처음 만났을 때 정말 힘들어 하셨어요. 세 개월 후에 손자 결혼식이 있는데 이런 얼굴로 어떻게 가나요? 하시며 한숨을 깊게 쉬시더라고요. 건조함 때문에 잔주름이 촘촘하고 전체적으로 생기가 없어 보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천연 재료를 활용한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정말 이런 걸로 달라질 수 있을까요? 하시며 반신반의 하셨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일주일 만에 피부가 부드러워지기 시작했고 이 주 후에는 가족들이 할머니 얼굴이 밝아지셨네요 하더래요. 세 개월 후 손자 결혼식 때는 정말 놀라운 변화였어요. 주름이 많이 옅어지고 피부에 윤기가 돌았어요. 무엇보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자신감이 넘치시면서 요즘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하시더라고요. 결혼식에서 다른 어르신들이 비결을 묻는 바람에 정말 바쁘셨다고 해요.
여러분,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피부관리 비법을 듣고 에이, 이런 간단한 거였어? 하면서 대충 넘어가지 마세요. 간단한 것과 쉬운 것은 완전히 다른 거예요. 방법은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는 건 결코 쉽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번 시작해서 효과를 보시면 정말 다르구나 하고 느끼실 거예요. 피부 관리는 단순히 외모를 가꾸는 것이 아니에요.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방법이기도 해요. 매일 거울을 볼 때마다 자신감 있게 웃을 수 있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함께 해보세요. 오늘부터 여러분의 피부 혁명이 시작됩니다. 냉장고 문을 열고 특별한 재료를 찾아보는 것부터 말이에요. 여러분, 지금 당장 냉장고 문을 열어보세요. 여러분의 피부를 이십 년 젊게 만들어줄 마법의 열쇠가 바로 거기에 있어요. 단돈 이천오백 원짜리 요거트 말이에요. 그런데 왜 요거트가 이렇게 특별한 걸까요? 그 비밀을 알려면 먼저 우리 피부가 왜 늙는지부터 이해해야 해요. 우리 피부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얇은 보호막이 있어요. 마치 랩처럼 피부 전체를 감싸고 있는 피부 장벽이죠. 이 장벽이 튼튼해야 피부 속 수분도 지킬 수 있고 외부의 나쁜 것들도 막아낼 수 있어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피부 장벽이 점점 약해져요. 마치 오래된 우산처럼 군데군데 구멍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첫째, 피부 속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요. 아무리 좋은 크림을 발라도 금세 건조해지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둘째, 나쁜 것들이 피부 안으로 들어와요. 세균, 오염물질, 알레르기 유발 물질들이 자꾸 침투하면서 피부가 예민해지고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해요. 셋째, 피부가 스스로를 보호하려고 두꺼워져요. 각질층이 두터워지면서 피부가 거칠어지고 칙칙해 보이는 거죠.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워요. 피부 장벽 기능이 이십 퍼센트만 약해져도 겉보기 나이가 평균 다섯 살 더 들어 보인다고 해요. 반대로 피부 장벽을 건강하게 회복시키면 실제 나이보다 최대 열 살까지 젊어 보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그럼 이 소중한 피부 장벽을 어떻게 되살릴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발효의 힘이 등장해요. 여러분, 김치 드시죠? 된장도 드시고요. 우리 조상들이 발효 음식을 그렇게 좋아한 이유가 있어요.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특별한 성분들 때문이에요. 발효라는 건 쉽게 말해서 좋은 균들이 원래 재료를 더 좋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우유가 요거트로 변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발효 과정에서 원래 없던 새로운 성분들이 만들어져요. 특히 펩타이드라는 성분이 정말 중요해요. 이 펩타이드는 우리 피부 세포에게 이제 젊어질 시간이야 하고 신호를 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발효 성분의 펩타이드가 피부 세포 재생을 무려 사십 퍼센트까지 빠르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그리고 발효 성분은 분자 크기가 정말 작아져서 피부 깊숙이 더 잘 스며들 수 있어요. 일반 성분들은 피부 표면에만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발효 성분은 피부 속까지 들어가서 진짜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무엇보다 피부 자극이 거의 없어서 예민한 피부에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요거트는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는 발효식품이에요. 우유를 유산균으로 발효시킨 대표적인 발효식품이죠. 여기에는 피부에 좋은 젖산, 유산균, 단백질이 가득 들어있어요. 젖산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면서 동시에 피부 세포 재생을 촉진해줘요. 유산균은 피부 표면에 좋은 균 환경을 만들어서 트러블을 예방해주고요. 단백질은 우리 피부 장벽을 만드는 소중한 재료가 되어줘요. 하지만 요거트만으로는 부족해요. 여기에 특별한 천연 재료들을 조합해야 진짜 마법이 일어나거든요. 제가 오랜 시간 연구하고 수많은 분들에게 적용해 본 결과 가장 효과적인 조합 세 가지를 찾아냈어요. 이 조합들은 각각 다른 피부 고민을 해결해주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첫 번째는 건조하고 탄력 없는 피부를 위한 조합, 두 번째는 칙칙하고 기미가 있는 피부를 위한 조합, 세 번째는 처지고 윤기 없는 피부를 위한 조합이에요. 각각의 조합이 어떻게 우리 피부를 변화시키는지, 어떻게 만들고 사용하는지 차례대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첫 번째 마법의 조합을 공개해 드릴게요. 건조하고 탄력 없는 피부를 위한 특별한 레시피예요. 여러분, 아보카도 좋아하세요? 요즘 정말 인기 많은 과일이죠? 샐러드에도 넣고 토스트에도 발라 먹고. 그런데 아보카도를 먹기만 하셨나요? 이제는 피부에도 발라보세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거예요. 아보카도가 왜 피부에 좋을까요? 비밀은 바로 세라마이드라는 성분에 있어요. 세라마이드는 우리 피부 장벽의 핵심 구성 요소예요. 마치 벽돌 사이에 시멘트 같은 역할을 하죠. 나이가 들수록 이 세라마이드가 급격히 줄어들어요. 이십 대에 비해 오십 대는 무려 사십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가 건조해지고 주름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아보카도에는 우리 피부의 세라마이드와 거의 똑같은 구조의 지질이 들어있어요. 이게 피부에 흡수되면 마치 깨진 담을 보수하듯이 피부 장벽의 틈을 메워주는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성분이 오메가삼 지방산이에요. 이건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 재생을 촉진하는 역할을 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오메가삼을 꾸준히 공급받은 피부는 콜라겐 생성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해요.
여기에 요거트의 발효 성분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시너지 효과가 폭발적으로 나타나요. 아보카도의 좋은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 수 있도록 요거트의 젖산이 길을 뚫어주는 거예요. 실제로 제가 이 조합의 효과를 처음 확인한 건 이 년 전이었어요. 환자분 중에 정말 심각하게 건조한 피부로 고생하시던 분이 계셨거든요. 이은미 님이신데 오십이 세 여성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상태가 정말 안 좋았어요. 세수만 해도 피부가 당겨서 아프고 화장품을 발라도 각질이 일어나고 특히 겨울철엔 거의 외출을 못할 정도였어요. 정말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거울 보는 것도 싫고 사람 만나는 것도 싫어요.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보카도 요거트팩을 권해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이런 걸로 정말 달라질까요? 하면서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단 일주일 만에 변화가 시작됐어요. 뭔가 피부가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부가 촉촉해요. 하시더라고요. 한 달 후 은미님을 봤을 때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거든요. 거칠고 푸석했던 피부가 윤기나고 부드러워져 있었어요. 무엇보다 표정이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자신감이 넘치시더라고요. 요즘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친구들이 뭘 했냐고 자꾸 물어봐요. 정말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럼 이 마법의 팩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돼요. 잘 익은 아보카도 사분의 일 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이 큰술, 그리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세 방울에서 네 방울이면 충분해요. 만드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먼저 아보카도를 포크로 잘 으깨주세요. 너무 곱게 갈 필요는 없어요. 약간의 알갱이가 남아있는 게 오히려 좋아요. 그래야 피부 마사지 효과도 있거든요. 그 다음 요거트를 넣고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이때 꼭 나무 스푼이나 실리콘 스푼을 사용하세요. 금속 스푼은 피해 주시고요. 아보카도나 요거트의 좋은 성분들이 산화될 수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올리브오일을 톡톡 떨어뜨리고 한 번 더 섞어주면 완성이에요. 이 올리브오일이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비타민 E가 풍부해서 항산화 효과가 있고 아보카도와 요거트의 좋은 성분들이 더 깊숙이 스며들도록 도와줘요. 바르는 방법도 중요해요. 먼저 미온수로 깨끗하게 세안해 주시고요. 수건으로 물기를 가볍게 눌러서 제거해 주세요. 피부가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바르는 게 가장 좋아요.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되 특히 건조한 부위는 조금 더 두껍게 올려주세요. 보통 뺨, 이마, 턱 라인이 가장 건조하죠.
목까지 함께 발라주시면 더욱 좋고요. 그리고 이십 분 정도 편안하게 휴식을 취해 보세요. 이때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셔도 돼요. 손가락 끝으로 톡톡 아주 부드럽게만 해주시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흡수도 더 잘 돼요. 시간이 다 됐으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이때 절대 박박 문지르시면 안 돼요. 손바닥 전체로 아기 피부 다루듯이 조심스럽게 세안해 주세요. 마무리가 정말 중요해요. 평소 사용하시던 토너를 발라주시고 그 위에 보습크림을 발라주세요. 마지막에 바세린을 쌀 크기만큼 아주 얇게 덧발라주시면 완벽해요. 자, 이제 두 번째 마법의 조합을 알려드릴 차례예요. 칙칙하고 기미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레시피거든요. 우리 할머니들 피부가 왜 그렇게 좋았을까요? 요즘처럼 좋은 화장품도 없었는데 말이에요. 비밀은 바로 쌀뜨물에 있었어요. 우리 조상들은 정말 지혜로웠어요. 쌀뜨물을 그냥 버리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천만에요. 이게 정말 놀라운 미백 성분의 보고예요. 최근 연구에서 쌀뜨물의 놀라운 효과가 하나씩 밝혀지고 있어요. 먼저 이노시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억제한다고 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기미가 옅어지는 거죠. 그리고 감마오리자놀이라는 특별한 성분도 있어요. 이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면서 동시에 이미 생긴 색소 침착을 개선해주는 역할을 해요. 일석이조죠. 여기에 요거트에 젖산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젖산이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해주면서 쌀뜨물의 미백 성분들이 피부 깊숙이 스며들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줘요. 이 조합의 놀라운 효과를 제가 처음 확인한 건 작년이었어요. 환자분 중에 기미 때문에 정말 고생하시던 분이 계셨거든요. 최정미님이라는 오십팔 세 여성분이었어요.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인해 갑자기 기미가 급속도로 번진 케이스였죠. 양쪽 광대뼈에 짙은 갈색 기미가 대칭으로 생겨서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어요. 거울 볼 때마다 너무 우울해요. 이것 때문에 사람들 만나는 것도 싫어져요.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시중에 파는 미백 화장품들도 많이 써보셨대요. 비싼 것부터 저렴한 것까지. 그런데 별 효과를 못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부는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져서 사용을 중단하기도 하셨고요. 그래서 제가 이 쌀뜨물 요거트팩을 권해드렸어요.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 주 만에 뭔가 기미가 옅어진 것 같다고 하셨는데 한 달 후에는 그 효과가 아주 확실했어요. 짙었던 기미가 눈에 띄게 연해져 있었거든요. 이거 정말 신기해요.
딸이 엄마 얼굴이 밝아졌다고 하더라고요. 세 개월 후에는 기미가 거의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옅어져 있었고 전체적인 피부톤도 한 톤 밝아져 있었어요. 그럼 이 마법의 미백팩을 어떻게 만드는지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정말 간단해요. 쌀뜨물 삼 큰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이 큰술, 그리고 밀가루 일 티스푼만 있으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쌀뜨물이에요. 첫 번째 쌀물은 사용하지 마세요. 먼지나 이물질이 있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헹군 물을 받아서 사용하세요. 받은 쌀뜨물은 삼십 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위에 맑은 부분만 사용하세요. 밑에 가라앉은 부분에는 전분이 많아서 피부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쌀뜨물과 요거트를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 밀가루를 조금씩 넣으면서 적당한 농도로 만들어주세요. 꿀 정도의 농도가 딱 좋아요. 이 팩은 반드시 저녁에만 사용하세요. 쌀뜨물에 들어있는 일부 성분들이 햇빛과 만나면 오히려 색소 침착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저녁 여덟 시 이후에 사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해요. 깨끗하게 세안한 후 물기를 가볍게 제거하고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특히 기미나 잡티가 있는 부위는 조금 더 두껍게 올려주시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팩을 하신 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철저히 해주세요. 그리고 다음날 외출할 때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세요. 이 팩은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마법을 공개할 시간이에요. 탄력 잃고 처진 피부를 위한 특별한 조합이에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가장 속상한 게 뭔가요? 저는 탄력 저하라고 생각해요. 잡티나 기미는 화장으로라도 가릴 수 있는데 탄력이 없어서 전체적으로 처져 보이는 건 정말 어쩔 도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달걀 흰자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어요. 달걀 흰자에는 알부민이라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거든요. 이 알부민이 피부에서 수축하면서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만들어줘요. 또 달걀 흰자에는 라이소자임이라는 효소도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피부 염증을 가라앉히고 모공을 조여주는 역할을 해요. 여기에 요거트의 젖산과 단백질이 만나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즉각적인 효과와 장기적인 개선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거든요. 실제로 제 환자분 중에 이 팩으로 정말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신 분이 계세요. 이정희님 육십일 세 여성분이신데요. 그동안 아이들 키우고 가게 운영하시느라 피부를 돌볼 시간이 없으셨대요. 자녀들도 다 컸고 이제 여유도 생겼는데 생기 없는 피부와 처짐 때문에 외출하기를 꺼려 하셨어요.
특히 볼살이 많이 처져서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들어 보이셨어요. 사진 찍는 게 너무 싫어요. 이거 수술 말고는 방법이 없을까요? 정말 고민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달걀 흰자 요거트팩을 권해드렸어요. 달걀 흰자로 정말 달라질까요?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첫 번째 사용 후부터 변화가 시작됐어요. 피부에 탄력이 생기는 것 같고 이 주 후에는 거울에 비치는 모습을 보니 턱선이 살아난 것 같다고 하셨어요. 세 개월 후 정희님을 봤을 때는 정말 놀랐어요. 확실히 얼굴 라인이 살아나 있었거든요. 이 팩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선한 달걀 한 개의 흰자만 분리하고 거품기로 살짝 거품을 내주세요. 너무 과하게 거품을 낼 필요는 없어요. 여기에 요거트 일 점 오 큰술을 넣고 부드럽게 섞어주세요. 이 팩을 하시면 약간의 당김을 느끼실 텐데 이게 정상이에요. 십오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해 주세요. 자, 이제 세 가지 마법의 팩을 모두 알려드렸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완벽한 사 주 순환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일 주차에는 아보카도 요거트 팩으로 피부 장벽 집중 회복하시고요. 이 주차에는 쌀뜨물 요거트 팩으로 brightening 집중 관리를 해주세요. 삼 주차에는 달걀 흰자 요거트팩으로 탄력 집중 관리하시고 사 주차는 휴식 주간으로 평소 하시던 스킨케어만으로 관리해주세요. 이렇게 순환하면서 사용하시면 피부가 다양한 영양을 고루 받을 수 있어요. 한 가지만 계속 사용하면 피부가 익숙해져서 효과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사용 시간과 빈도도 중요해요. 가장 좋은 시간은 저녁 팔 시에서 구 시예요. 이때가 피부 재생 호르몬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는 시간이거든요. 일주일에 두세 번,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하시면 딱 좋아요. 팩하신 후 관리법도 정말 중요해요. 토너, 에센스, 크림, 바세린 순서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바세린을 쌀 크기만큼 아주 얇게 덧발라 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하면 밤사이 수분 손실을 완벽하게 막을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바세린을 무겁다고 생각하시는데 아주 얇게만 발라주시면 전혀 끈적하지 않으면서도 보습 효과는 탁월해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천연 재료들도 사람마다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처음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팔 안쪽에 발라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후 반응을 확인해 보세요. 붉어지거나 가려움증이 생기면 사용을 중단하시고요. 그리고 효과를 너무 성급하게 기대하지 마세요. 피부도 변화하는데 시간이 필요해요. 최소 사 주는 꾸준히 해보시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방법들이 정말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오랜 시간 수많은 분들에게 직접 적용해 본 결과거든요. 저희 주변 분들 모두 지금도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고 계세요. 여러분도 분명히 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일관성이에요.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가끔씩 집중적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이에요. 피부는 꾸준한 관심과 정성을 기억해요. 매번 팩을 할 때마다 거울 속 자신에게 오늘도 수고했어. 더 예뻐지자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도 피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생활 습관도 함께 개선해 보세요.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이 뒷받침되어야 팩의 효과도 극대화될 수 있어요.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 하루 여덟 잔 이상은 드시려고 노력해 보세요. 피부 속부터 촉촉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도 하루 종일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틈틈이 물을 마시는 습관을 기르고 있어요. 자외선 차단도 절대 잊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팩을 해도 자외선에 무방비로 노출되면 모든 노력이 수포로 돌아갈 수 있어요. 흐린 날에도 실내에서도 에스피에프 삼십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이것만 지켜도 피부 노화 속도를 현저히 늦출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 삼십 분 전에 미리 발라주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젊고 건강한 피부는 선택받은 사람들만의 특권이 아니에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권리예요. 비싸고 부담스러운 시술이 아니어도 우리 주변의 천연 재료들로도 충분히 아름다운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아름다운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어요. 거울 속 여러분이 매일 더 사랑스러워지기를, 그래서 매일 더 자신감 넘치는 하루를 보내시기를 간절히 바라요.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냉장고 문을 열고 요거트를 꺼내는 것부터 말이에요. 여러분의 피부 혁명이 지금 시작됩니다.